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출발합니다. 9월 정기국회가 시작돼서 국회는 한창 푸르른 녹음이 지어 있습니다. 가면은 여러분들 눈이 시원해질 겁니다. 가족들과 함께 손잡고 국회 정원에 가서 같이 따뜻한 햇빛 맞으면서 산책 즐기시면 어떨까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정치는 현재 서 있습니다. 정기국회가 열렸지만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있고요. 야당 대표가 삭발을 하고 조만간 또 의원 서너 명이 계속해서 아마 릴레이 삭발을 한답니다. 그리고 장외 집회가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 국회는 국민들을 위해서 법을 만들어야 하지만 서 있습니다. 노사 간의 대립은 심각합니다. 외교 문제, 이념 갈등, 현장에서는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이 흔들리고 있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주제는 망국병, 갈등공화국, 갈등관리법을 조속히 제정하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국회에는 모두 8건의 갈등과 관련한 법안들이 제출되어 있습니다. 야당 의원도 제출했고 여당 의원도 제출했습니다. 왜 갈등관리법이 제출됐을까요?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갈등으로 가득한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이념 갈등, 남북 갈등, 동서 갈등, 그리고 노사 갈등, 세대 갈등, 요즘은 소위 말하는 태극기 부대 연령이 드신 분들, 그리고 젊은 층의 이런 갈등의 대립, 길거리 가면 아주 심각하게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온통 갈등투성이입니다. 1년의 갈등 추산 비용이 우리 삼성경제연구소와 현대경제연구원이 추산한 결과에 따르면 1년에 246조라고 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그리고 국회에서 바라보는 갈등 비용은 제가 볼 때는 5천조 이상 됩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내년 지금 통과시키려고 하는 예산이 513조니까요. 저는 최소한도 10년 이상 우리나라 예산들이 갈등 때문에 사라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회가 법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9월 16일 현재 국회에서 현재 계류된 법안은 모두 15,659건입니다. 16,000건의 법안들이 통과도 되지 못한 채 20대 국회 21,000건의 이 법안이 제출됐는데 16,000건 정도가 지금 계류된 채 심의도 되지 않고 있고 이 책상 안에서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제 국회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20대 국회 내년 4월 총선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법안들은 거의 다 폐기가 됩니다. 남은 기간 빨리 서둘러야 되는데요. 갈등관리법 많은 의원들이 얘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지만 통과될 가능성이 그렇게 썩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갈등관리가 왜 필요할까요?
우리 사회 국회에서는 여야 간의 갈등이 있고 보수와 진보의 갈등이 있고 노소 간의 갈등이 있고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 지역 갈등, 또 노사 간의 갈등도 심각합니다. 민주노총과 소위 말하는 경총, 전경련 거의 뭐 전쟁하다시피 하죠. 이 갈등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것은 사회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미국이라든가 서구 선진국에서는 갈등을 중재하는 협상이라든가 또는 중재, 조정 이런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는 1970년대부터 하버드에서 로스쿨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협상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전 세계 곳곳에 협상 관련 Negotiation Studies라고 해서 곳곳에서 협상 관련 그런 문화가 있고 갈등이 있을 때 여야 간에 만납니다. 대통령이 공화당이 집권하면 민주당 의원을 만나고요. 민주당 대통령이 집권하면 공화당 의원들을 만나서 끊임없이 마쿠에서 협상을 합니다. 우리도 과거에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살벌한 전쟁터가 되어버렸습니다. 의원들끼리 만나지도 않습니다. 서로 정당이 다르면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상대 진영에서 내놓은 법안, 반대쪽에서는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그냥 이 법안들이 낮잠을 자고 있는데 그 법안 하나에 따라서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의 목숨 또는 경제 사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법이 중요한 것이고 법안이 제정돼야 예산이 배정되고 공무원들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법안이 제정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물론 각 정부 부처 안에 이를 관리하는 부서나 또 부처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합적인 갈등 관리 법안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우리는 끊임없는 서로 간의 미움과 질시 그리고 서로를 쳐다보지 않고 경원시하는 그런 문화 속에서 아무런 미래를 찾을 수 없을 겁니다. 지금 여당은 어떻습니까? 야당이 집 밖으로 나갔는데 설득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야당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국회 역사상 처음으로 야당 대표가 삭발을 하는 참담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무리 그 뜻이 좋더라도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국민 앞에서 정치 지도자들이 삭발을 하고 아마 자칫해서 본회의가 열리면 머리 깎고 삭발한 그런 국회의원들이 수십 명이 즐비하게 우리 본회의장을 채우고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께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얘기할지 모릅니다. 그것이 어떻게 국회가 되겠습니까? 차라리 해산해야죠. 국회 입법된 법안들 27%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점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껏해야 30점도 안 되는 점수인데요. 낙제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학교로 따지면 제적이고요. 20대 국회 퇴출돼야 합니다.
그러면서 세비, 온갖 특혜는 다 받고 있는 국회의원들 정말 각성해야 됩니다. 이걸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갈등관리법이 만들어져서 각 부처에서 갈등 관련해서 현안을 심의하고 예산을 들여서 갈등을 풀 수 있는 그런 중재위원회, 조정위원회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다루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어려운 갈등의 현장들을 찾아서 풀어주는 노력들을 기울여야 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무관심합니다. 서로 전쟁 상황이 됩니다. 몽둥이 들고 찾아가서 폭력을 행사하고 부서지고 깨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선조들이 그렇게 아름답게 지켜왔던 대한민국이 멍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이렇게 협상과 타협의 문화, 갈등을 중재하는 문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노력들을 이제 국회의원들이 기울여서 현재 8건이 국회에 제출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국회가 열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정부 질문한다고 하지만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싸우게 될 겁니다. 야당은 모든 국회 일정을 조국 장관을 끌어내는데 낙마시키는 데 쓰겠다고 지금 모든 상임위원회 그리고 대정부 질문, 국정감사, 조국 국정감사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여당은 민생을 위해서 야당의 요구는 들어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는 겁니까? 문재인 대통령 조만간에 미국을 찾아서 유엔에서 여러 가지 정상회의를 하고 한미정상회담, 또 조만간 있을 북미정상회담도 다뤄야 됩니다. 일본의 경제보복 우리 맞서야 합니다. 중국도 무시무시한 외교적 압력을 놓고 있습니다. 외교 현안, 안보 현안, 최근에 사우디의 무인기 드론 공격이 펼쳐져서 엄청난 지정학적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도 무인기, 특히 자폭형, 자살형 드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힘을 합쳐서 그런 외교안보적 사안에 대처해야 되고요. 경제적 문제, 또 민생의 문제에 대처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갈등관리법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그동안에 우리 사회에 많은 숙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의원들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민들이 나서서 이 법 만들라! 라고 외쳐야 됩니다. 그리고 시민단체들, 학계 다 나서서 이런 중요한 일에는 정말 힘을 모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갈등을 조율하고 미래를 만드는 것은 진보, 보수 어느 진영의 일도 아닙니다. 모두의 일입니다. 그래야 우리 후대에게 살기 좋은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어주지 않겠습니까? 음악을 듣고 좋은 명화를 보고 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것, 이런 예술가들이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은 갈등이 줄어들면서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예산과 사회적 자원을 예술가들이 향유할 수 있게 하고 국민들이 함께 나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럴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바꿔야 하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갈등과 관련된 다양한 그런 심의를 하는 기관들, 또 조정하는 기관들이 만들어져야 되고, 이것이 결국은 정부에서 큰 제도화가 되면서 각종 지자체, 공공기관에서도 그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남은 기간 동안 반드시 갈등관리법을 조속히 제정하자. 그리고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이 망국병의 원인이 되고 있는 갈등들 빠르게 헤쳐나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의 지역감정, 색깔론 엄청나게 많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갈등도 바로 그중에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들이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저는 오늘 사자성어로 노자가 말씀하신 상선약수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 흐르듯이 사회가 흘러야 합니다. 싸우지 말고 갈등하지 말고 조화와 또 원융의 그런 마음으로 함께 배려하면서 물 흐르듯이 서로를 존중하고, 여당은 야당을 존중하고 야당이 필요한 걸 챙겨줘야 되고요. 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를 위해서 서로의 이익만 챙기다 보면 나라는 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본에 의해서 35년간 나라를 뺏기고 얼마나 처참한 일을 겪었습니까? 우리의 많은 그런 조상들이 징용으로 끌려가고 징병으로 끌려가고 수많은 여인들이 일본군 위안부로 강제로 끌려가서 무수한 참화를 당했습니다. 지금 일본이 호시탐탐 대한민국을 노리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그렇게 망국의 길을 선택해야 됩니까? 서로 배려하고 물처럼 흘러가는 상선약수의 정신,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자님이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가라. 마음을 다해가다 보면, 그리고 서로에게 마음을 주다 보면 풀릴 거라고 봅니다. 독일의 대문호 볼프강 괴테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목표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장애물을 더욱 많이 만나게 된다. 지금 우리 사회가 그런 장애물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럴 때 풀어내는 지혜 어디서 나타나느냐? 바로 협상하고 타협하고 또 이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에게는 참으로 고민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리처드 닉슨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꿈은 실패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했을 때 끝나는 것이다 라고 리처드 닉슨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 꿈을 가지고 반드시 우리 사회의 그런 통합과 화합, 용서와 관용, 이 가치들을 만들어 나갈 때 우리 사회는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갈등관리법에 대한 조속 제정, 이 취지를 담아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윤동주 시인의 시, 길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윤동주 시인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일본군에 의해서 무참하게 생체 실험을 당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아름다운 시, 서시, 별에는 밤, 무수한 시들은 엄청나게 많은 일본 팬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시, 세상을 움직이는 그런 시를 썼던 윤동주 시인이 썼던 길, 여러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길, 윤동주. 잃어버렸습니다. 무얼 어디다 잃어버렸는지 몰라 두 손이 주머니를 다듬어 길에 나아갑니다. 들과 돌이 끝없이 연달아 길은 돌담을 끼고 갑니다. 담은 쇠문을 굳게 닫아 길 위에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길은 아침에서 저녁까지, 저녁에서 아침까지 통했습니다. 돌담을 더듬어 눈물 짓다 쳐다보면 하늘을 부끄럽게 푸릅니다. 풀 한 포기 없는 이 길을 걷는 것은 담 저쪽에 내가 남아있는 까닭이요. 내가 사는 것은 다만 잃은 것을 찾는 까닭입니다. 여러분, 고통 속에 우리의 독립을 그렸던 그리고 자유를 그렸던 시인 윤동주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길은 아침에서 저녁까지, 저녁에서 아침까지 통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사회에 통할 수 있습니다. 그 길을 만들면 됩니다. 이런 갈등을 해소하는 그 출발은 갈등관리법을 제정하고 제도를 만들고 시스템을 만들고 온 국민이 그런 갈등과 미움, 원한과 서로에 대한 사무침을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도적으로 만들어질 때 우리 사회에 가져왔던 여러 가지 아픔은 해소될 수 있습니다. 그 길이 어서 오기를 기대합니다. 올 가을, 겨울 가기 전에 국회에서 꼭 이 법 통과시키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해서 행정부에서도 이를 적극 실천하고 사법부도 실천하고 지자체에서도 그렇게 나선다면 대한민국은 더욱더 살기 좋은 아름다운 곳이 될 겁니다. 오늘의 한마디, 망국병 갈등공화국, 갈등관리법을 조속히 제정하라. 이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